응.
나 이거 한번 빼볼, 아, 뭐 할 거지?
이건 빼야 될 것 같은데 이제. 관두 빠져가지고.
나 정면 빼볼게. 나한테 스팅, 정면.
아니 근데 씨발 근데 라이트한테 준 거 너무 성. 아 니가 봐야지 저기서 오는 건. 아 흑룡 왜 드는데 씨발 말해봐. 흑룡 왜 들어?
뭐야 이거 나 사격이요?
아, 사격 다 하냐.
사격 스핑 없어.
내가 해보는 거야? 아이 둘이다 둘이다 둘이다. 봐줘 나 봐줘 나 봐줘. 야 셋이 셋인데? 폴링.
빨리 빨리 빨리.
아니야.
아니.
아니 내가 밀게 밀게. 나 매대야 매대야 매대야. 딴 거 봐.
뒤에 삼, 아, 뒤에 펜시 있다, 펜시. 관의 펜시.
펜시 펜시 이거 백업 해볼게 이거.
어.
간이 사 간이 사줄게.
음, 떨궜어. 간이 내가 볼게 간이 내가 볼게. 밀지 마.
야, 좀 있는데? 펜시?
폴링.
폴링. 야, 소좀 붙었어.
어 이거 소좀 씨발.
아, 됐어.
떼지 마. 떼지 마.
막았어, 막았어.
와, 간이 와, 간이 와가줄게.
어, 메달 갈? 라이트 뭐야 이거? 라이트 날렸어.
폴링.
아, 간이 보지 마, 간이 마. 딴 거 봐, 딴 거 봐, 딴 거 봐.
어.
간이, 간이 내가 볼게. 라이트지.
어, 날렸어, 날렸어. 나 뺀다.
라이트, 어, 어, 잠깐만, 지금. 템포 어딨니? 어, 잠깐만, 앞에. 어, 지금.
옆쪽 먹었어, 옆쪽 먹었어.
폴링.
아니, 아니.
갑판 폴링, 폴링. 아, 내가 들어가.
들어와, 들어와.
왜 안 좋아?
나 딴 데 갈게.
뭐니 이거 다 죽니 이거. 우리 어디니? 좀 다 인간?
어. 우리 뒤에 셋, 셋, 셋.
극장 셋.
나 대퇴 막아두기는 했어.
적장 셋.
어,
옆쪽으로 두 명 들어간다.
대퇴 들어갈게 그냥.
또 둘.
나 땅끝.
어이구. <laughs> 어이구. 이거는
하나 나한테 왔다. 라이트. 둘, 나한테 둘.
저 간이 누구냐, 간이 저거.
사격수 하나? <clears throat> 헤비?
빨갛게 맞게.
네.
사격 헤비, 사격 헤비.
사격 헤비? 숨어있어요? 다운짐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함정?
폴링.
폴링? 뒤에 뒤에 스팅 뒤에 스팅. 스팅 뒤에 있어요?
원래 앞에 서 있을게. 캠프까지.
벤시 있다.
다리 넷 보이는 것 같은데? 다리 넷.
아 씨발 이거 미친년.
앞에 하나. 우리 왜 아무도 앞을 안 보니?
아이씨. 내놔 빨리 축복 축복 내놔 축복 내놔.
아 존나 웃기네. 안 없어.
민철 민철
라이트 였다 라이트 였다 라이트 였다. 그치 지하야 지하야. 그렇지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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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뒤에 따라간다.
뭐 나 족펠라고?
좋아.
한 대 맞췄죠 그래도?
뒤에 규진아.
어 씨발.
<laughs> 응 나만 뭐야 나만 바라봐.
아니 이거 다리에서 안 쏴준 거구나. 아 뭐야 씨.
아 씨발. 총알이 없지.
안돼 클립 주면 안돼 이제 클립 주면 안 된다고. 아 씨발 클립 줬다.
아 가만히 있으라고. 근데 뭐 하냐고. 왜 무빙고. 다시 돌, 어 돌아왔네.
근데 선택 안 되는 것 같던데?
네, 네. 되는 거 같아.
야 이거 방제가 왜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어? 근데 나만 그래?
아 뭐 하냐고.
아 이 새끼 뭐야 헤비한다
<laughs> 씨발.
헤비 둘, 헤비 둘.
했잖아 미친년아.
근데 근데 넉살님이 헤비한다 했었어.
야 한 번 더 한 번 더 걸어 빨리.
씨발 데모에 헤비 두 마리는 뭐 하자는 거야 이거?
킹 뭐야?
안녕하세요. <laughs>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안녕하세요.
야 올라가 밟고 올라가.
와 진짜. 와 참치님 <laughs> 존나 억울하겠다.
야 환기 들어간다 환기. 야 부팅 해줄게.
참치님 인생 플레이 좆대네요.
야 다 막아 앞뒤 다 막아. 부팅하자.
와 참치님 진짜 존나 불쌍하네.
한국 안 올라온다.
오이 고못도 질질 썼는데 무기 뺏기고 덧 밟고 씨발.
와야겠지? 나이스 민수.
야, 다리 둘이었어. 다리, 다리, 다리 쪽, 다리 쪽 서프 조심. 다리 쪽 서프 조심. 오, 이주영 십 초 남았다.
우리는
오.
오이 오이 클립 땄다. 오이 클립 따겠는데 이거?
뭐지?
아니 근데
없다.
야, 우리 뒤에 누가 보냐 이러면.
제가 볼- 제가 볼게요. 아 내가 보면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.
에, 님 봐도 돼요?
오케이 오케이. 데이모스 있음.
어, 스팅 있다. 스팅 있는데?
데이모스 있음.
아 씨발 막
앞에 둘, 앞에 둘, 앞에 둘.
실내로 들어갔어요 소조.
야, 다리 셋, 다리 셋, 다리 셋, 다리 셋.
빼 뛰어 뛰어 뛰면 될 듯.
장애인들.
어? 이, 아 등신이
나이스.
아이, 씨발, 이천사천팔백인데.
나이스.
아, 아, 나 이거 좀만,
아니 둘 다 월보만 하고 있어.
못 봤네.
<laughs>
아, 좀만 천천히 할걸.
등신을 못.
아, 나 이거 주영이 싸줄 줄 알았거든.
나이스.
오, 나이스.
<laughs> 어? 엄. 어.
에이스 무조건 한 개야. 아니구나.
한 개 없어, 한 개 없어.
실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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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내. 빨컨.
실컨 가자.
붙질 않냐 우리 팀은.
라이트 왜 도망가?
야 없어 없어 조용 없어 없어 확산 없어.
어?
와,
재영아 길막 좀 씨발.
와.
<laughs>
주영아, 이거 무빙의 신이야? <laughs> 무빙의 신이야?
우리 한 마리 어디 있냐 근데? 어이.
한 마리 녹음.
오, 이주영, 이주영 클립 땄다, 얘들아. 쳤다. 어, 빨리 가야 돼.
오 죽는다 죽는다. 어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죽는다.
죽어야지.
<laughs> 아, 죽고 싶으면 창현이 잡았을 텐데.
뭐야 이거.
<laughs> 진짜 아깝다.
뭐야 이 새끼.
학생 인사 없냐?
와, 권한은 그냥 내줘 해버리.
다리 둘.
씨발 은신을 못 본 것부터 문제 아닐까요?
어, 끌었다.
하면 쬐고. 나 올라왔어. 협당이 일 대일 중 격장.
나 스폰?
야, 죽는다 이거. 템퍼 해봐요. 템퍼 해봐.
나 수위를
템퍼요. 템퍼 템퍼 템퍼.
했어?
네.
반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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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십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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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막아줘. 뒤에 관대기 없냐?
어, 야, 못 갔다 씨발.
야, 이 개새끼.
뒤에 사십일이 보는데?
야, 응가 없어. 야, 밑에 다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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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간. 응가 없는데?
야, 나 죽는다. 얘들아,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안 죽어. 안 죽어. 안 죽어.
아, 좀 잡아봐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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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아, 관 못 찍었다. 관 이제 돌아가지고, 씨. 정면 좀 찍을게. 야, 쟤한테 무빙, 무빙에 찍었다, 지금.
그래.
다리.
어, 어, 이게 왜 떨어져? 나이스.
와.
와, 이 씨발.
어, 잡아.
와,
관 찍었, 아, 못 찍었다.
와, 이재영 이 새끼 운으로 게임 하냐?
아, 관 못 찍었다.
아니.
터졌다, 이거. 타고 올라갈게. 아, 씨발.